동태가 얼었네.
동태가 동태예요. 그래 말 그대로 얼었는 게 동태입니다.
동, 동태 얼어. 와, 와.
말 그대로 동태.
뭐에 해무해야 됩니까?
이게 집에 무시 있지?
무시에.
예, 무시 썰어가지고 냄비다 담고 이래 간장을 내, 무시다가 요래 살, 살짝 볶아가지고 물 넣고,
아, 간, 간장, 간장으로 간하면 되네요.
예, 간, 간장하고 소금하고 넣고 간해가지고 물을 부어 일단은.
아,
내가 필요한 만큼의 물을 붓고 무시가 있거든 야를 넣으면 돼.
동태. 이거 물에 좀 담갔다가 좀 헹궜다가 해야 돼요.
아이고 아이고 담글 필요 없어. 그래 한두 번 헹궈야지. 씻는 거는 씻는데.
헹궈. 이거 내장 다 뺐어요.
예, 다 주시는 거예요 이거는.
다 먹는 거라고요.
예.
동태.
물에 담가 놓지 말고 바로 씻으세요.
바로 씻으라고요.
예.
잠시만요.
예.
동태를. 네, 이거 오천 원 여기 있습니다.
예. 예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예, 동태네 이게. 동태 얼은 거 동태.